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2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1절 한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5마리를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4마리로 갚을지니라. 아멘. 먼저 본문의 내용입니다. 가축을 도적질하면 소는 한 마리에 5마리, 양은 한 마리에 4마리로 갚아야 합니다. 짐승을 풀어놔서 남의 밭에 곡식을 먹게 했다면은 가장 좋은 작물로 배상을 해야 합니다. 불을 내서 남의 밭을 태워도 역시 배상해야 합니다. 맡긴 물건이나 짐승을 도둑 맞았을 경우에 맡았던 자가 결백의 증거를 내놓지 못하면 배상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들은 삶의 정황, 가정과 일터, 나라와 온 세상과 사회가 안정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모든 공동체에서 사람들 간에 서로 서로 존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회의 안정을 위해서 서로 간의 손해를 끼치지 않을 것, 그리고 만약에 손해를 끼쳤을 경우에는 그에 맞는 보상을 하라고 명하셨습니다. 도둑질은 도둑질하지 말라 10계명 중에 8번째 계명을 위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땅의 경우에도 경계 표식을 옮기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안정된 사회를 위해서는 자기 것이 소중하듯이 남의 것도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도둑질은 무엇입니까? 남의 것을 자기 것으로 만들고자 하는 것이고 땀 흘리지 않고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한 행위인 것입니다. 시편 128편 2절에 손이 수고한 대로 먹는 것, 이것이 복입니다. 만약에 누군가 도둑질을 하면은 그는 자신의 몸을 팔아서라도 반드시 배상해야 됐습니다.
해가 뜨기 전 어두울 때 도둑을 막다가 그를 죽인 사람은 정당방위로 인정이 돼서 처벌을 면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해가 뜬 후에는 살인에 대한 책임이 따랐는데 날이 밝아서 상대방을 식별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생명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강조하신 것입니다. 아무리 악인이라고 하더라도 그의 생명은 소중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죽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의 밭이나 포도원에 자신의 짐승을 풀어놔서 먹게 하는 경우, 그리고 불이 나서 다른 사람의 농작물에 피해를 끼친 경우에 보상의 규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런 보상들까지도 자세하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서로 서로 존중하는 법을 가르치시기 위해서입니다. 내 자신의 소유는 소중하게 여기면서 다른 사람의 소유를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평등합니다. 어느 누구도 상대방보다 우월할 수 없습니다. 민족끼리도 그렇고 나라끼리도 그렇습니다. 내 것이 소중하게 여김을 받으려면 다른 사람의 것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도 남을 대접하라, 이 황금률을 말씀하셨습니다. 역사적으로 전근대 사회일수록 강한 자가 약한 자의 것을 뺏고 학대했고 때로는 그것을 당연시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수천 년 전에 이미 생명과 재산을 존중하는 법을 백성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실로 이 하나님의 법은 놀랍습니다. 이스라엘의 공동체 가운데 일어나는 불상사들 중에 가끔은 범인이 뚜렷하지 않은 경우도 있었을 겁니다. 예컨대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겼는데 이웃이 그것을 도둑을 맞은 경우입니다.
이때 도둑이 잡히면 도둑은 주인에게 두 배로 보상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도둑이 잡히지 않으면 재판장에게 가서 판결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로써 하나님께서는 물건을 맡은 자의 책임을 물으셨고 동시에 함부로 이웃을 의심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만약에 맡았던 짐승이 죽은 경우에도 그것을 본 사람이 없거나 맹수의 공격으로 인해서 죽었다면 그는 짐승의 주인에게 보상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평화의 하나님께서는 이런 세세한 규례들을 통해서 여러 문제들로 분쟁이 생겨서 인간관계가 무너지는 것을 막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규례는 단지 보상만을 염두에 두지 않았습니다. 사회 안정, 억울함이 없는 보상, 인간관계 지속, 이런 것들을 고려한 것이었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국가를 통해서 필요한 법들을 제정하셨습니다. 우리는 기쁜 마음으로 이 법들을 지켜야 됩니다. 이 법 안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들의 법 안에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발견하고 더 나아가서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법 안에서 강압과 불편함, 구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자유와 평화를 누리고 안정함을 누리고 더 나아가서 감사까지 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하신 말씀이 우리 성도들 속에 그대로 실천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경우를 가정해서 꼼꼼하게 배상법을 세워주셨습니다. 성도들의 각각의 삶의 다른 정황들도 살피시고 또 아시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답게 사랑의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의 사정도 잘 헤아릴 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웃에게 피해를 입히거나 이웃의 것을 탐내지 않고 이웃의 소유도 내 것 이상으로 귀중하게 여기며 지켜줄 줄 아는 성숙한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로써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공동체들, 일터들, 우리의 사회, 나라 온 인류가 안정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